점점 수상해지는 누리호 4차 발사 미스터리.
한국 너희 우주기술 솔직히 좀 수상해.
에이, 또 시작이야? 그냥 과학이라니까요.
이전에도 그랬는데 이번 누리호 4차 발사도 진짜 수상해. 위성체 초기 목표가 1.5톤이었잖아. 근데 설계보다 엔진 성능이 너무 좋아서 3톤도 가능했다며?
그건 저희 엔진이 좀 기본 옵션이 아니라 풀옵션이라.
로켓이 무슨 동남아 펜션이야? 왜 풀옵션이야? 게다가 이번에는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참여해서 발사했다면서? 핵잠수함 만드는 한화오션이랑 둘이 같은 그룹이라면서. 이거 우연이냐?
그럼요. 한국식 패밀리 비즈니스랄까?
로켓, 잠수함, 미사일 기술이 한 그룹에 다 들어있다고?
뭐, 그럴 수도 있죠.
누리호 1차 발사 때부터 너네 좀 이상했어. 왜 위성 모형이 바다 건너 호주까지 날아가? 보통은 공중에서 타버리잖아.
그냥 재질이 좀 튼튼했나 봐요.
대륙간 넘나들며 날아가는 실패가 어딨냐고. 2차 발사 때도 수상했어. 큐브 위성 사출시키면서 그 사출 속도는 뭐야? 슝하고 나가는 게 거의 총알 같던데.
총알 절대로 아니라고요. 대학생들이 만든 과학실험용 미니위성이에요.
그런데 사출각도, 회전, 사출 속도까지 전부 군사급이던데.
그건 뭐 한국의 손맛이랄까? 우리 애들 기술이 워낙 좋아서요.
3차는 더 수상해. 대기권 재진입 실험이라니 이건 ICBM 기술이잖아.
아니, 아니, 그거 과학실험이라고요. 왜 자꾸 군사로 몰아가요?
야, 한국 너네 솔직히 말해. 뭔가 준비하고 있지?
아니라니까요. 그냥 우주 탐험을 좋아하고 과학을 좋아하는 평범한 나라예요. 근데 대륙은 조금 조심하세요. 우주에서 신의 지팡이가 내려올 수도 있으니.
뭐라고, 뭐라고. 헉.